별, 별, 별. 자, 배색에 대한 부분을 좀 짚어드릴 거예요. 이제 뭐 색상에, 색상에 대한 이론들은 좀 더 있을 거고, 분명 제가 이야기한 거 말고도, 그리고 더 깊이 하자면은 많은 공부들이 있을 거고, 또 제가 알려준 거 말고도 많은 지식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데, 어, 제가 지금 알려드린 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 거, 그리고, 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들을 자, 짚어드릴 거고, 일단은 저번에 일 강 때 이제 유사색과 보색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렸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유사색이 어떤 거냐? 유사색으로 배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주변에 있는, 음, 가까운 색들 위주로 작업을 하게 되죠. 뭐 예를 들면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 있다. 요런 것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던 것들이에요. 요런 것들 비슷한 색들을 많이 썼어요. 근처에 있는 십이 색상한 지난번에 했죠. 지난번에 했던 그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보색으로 하면 어떠냐? 보색으로 하면은 조금 더 톡톡 튀는 색감들이 많이 나오게 되지요. 자, 요 말, 요런 그림들, 뭐 왼쪽에 있는 그림도 보색 계통이지만 좀 더 오른쪽이 강하니까 표시해드렸고요. 그리고 되게 단순한데도 강렬하게 나오게 되죠. 이런 게 보색 계통이고, 근래에는 좀 보색이 더 트렌디하다고 말하는 것 같은 추세긴 해요. 근데 뭐 절대적으로 좋다라는 건 아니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colorist란 걸 여러분들이 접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자격증은 없는데 그냥 살짝 겉핥기만 좀 공부를 해봤어요. 근데 뭐냐면 여러분이 배색을 하실 때 캐릭터를 이렇게 그릴 때 그런 것들 많이 쓰세요. 이제 팔레트 쓰듯이 배색을 옆에다 이렇게 잡아놓고 잡아놓고 여기서 이제 색을 뽑아서 칠하고 뽑아서 칠하고 뽑아서 칠하고 하시더라고요. 좋아요. 배색을 먼저 보는 건 좋은데 대신에 요것만 가지고는 좀 모자라요. 뭐냐면 colorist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자, 자, 파란 계통 브러쉬 좀 바꿔볼게요. 음, 파란 계통, 그리고 자, 오렌지, 그리고 요, 요, 요 연두색, 그리고 갈색. 자, 요 모양의 특징이 어떤가요? 요 좀 더 해볼게요.
자, 얘하고 얘는 되게 많죠. 면적 자체가. 오렌지는 적고 갈색은 중간 정도 됩니다. 상대적으로. 근데 자, 중요한 거는 오렌지 옆에 블루하고 파란 거하고 연두색하고 붙어 있어요. 근데 바꿔볼게요. 자, 오렌지를 늘리고 갈색을 붙이고 연두색을 아주 작게, 파란색을 다시 크게. 이 두 가지 배색은 달라요. 요거는 달라요. 다른 배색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많이 헷갈려요. 가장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봐봐요. 두 장의 그림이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한 장이 있고 이렇게 한 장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하고 요거하고 무슨 차이일까요? 이거는 흰색이 많고 이거는 검은색이 많아요. 근데 배색, 색 조합 자체는 똑같아요. 그냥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똑같은 조합인데 엄청난 차이죠. 마찬가지예요. 면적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특정 색과 밀접해 있는 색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배색의 느낌도 많이 달라져요. 자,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예시 보여드리기 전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배색을 하실 때 이런 얘기들 들어봤을 거예요. 조금 잘 그리시는 분들이 이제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시킬 때 많이들 하시는 이야기인데, 색은 세 개까지만 써라. 그건 이제 저채도나 이런 저채도 계통의 색들을 말한다기보다는 좀 눈에 띄는 색들을 쓸 때 캐릭터에 세 개 이상 쓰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세요. 왜냐면 그 이상 쓰면은 이제 산만해지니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님이에요. 잘 그리시고 좋아하는 작가님 그림을 조금 빗대어서 보여드릴게요. 워낙에 이제 제가 교과서처럼 쓰는 분이라서 어, 어, 요거 좋네요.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요. 딴 걸로, 딴 걸로. 지금 화면 안 보이실 텐데 제가 잠깐 자료 찾고 있어서 음, 금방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잘 안 나오네요. 음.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은 자, 보세요. 흰색이 약간 아이보리 계통의 흰색, 그리고 중간에 길쭉한 하늘색, 그리고 다시 아이보리색, 약간 명암이 졌지만 같은 배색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진한색. 요 정도의 배색을 그냥 갖다 놓은 느낌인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 같은 색이어도 반반씩 나눈 배색하고는 다른 느낌인 거죠. 다른 느낌인 거죠.
알겠죠? 그래서 배색하실 때 이런 식으로 색의 면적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이해하시고 느낌을 잡아보시고, 어, 그거를 캐릭터에 넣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컬러리스트 공부할 때는 실제로, 어, 무슨 무슨 특정 감정을 무슨 무슨 특정 무언가를 표현할 때, 어, 네 가지의 배색으로 표현하시오. 뭐 이런 것들을 줘요. 실제로 줘서 그런 걸로 시험을 보기도 하고 문제를 풀기도 하고 한답니다. 그리고 배색을 하실 때, 음, 예를 들어서 캐릭터가 이렇게 있어요. 있고, 아니, 이제 까까머리 하고 있고 티셔츠를 입고 있고 여기다가 조끼를 입혀줍시다. 조끼를 입혀주고 그리고 반바지 입고 있고 안에 레깅스 하나 입고 있다고 치고 신발을 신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쉽게 잘 가르쳐주지 않나요? 오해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가 이제 오렌지를 칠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티셔츠 칠할 때는 아 이제 또 무슨 색을 쓰지 하면서 고민을 하고 또 다른 색을 또 칠해. 이렇게 칠하고 나면은 또 아 바지는 또 무슨 색으로 하지 하고 또 다른 색을 또 칠해요. 이렇게 하면 점점 산만해지는 거예요. 점점. 아까도 자료를 보여드렸죠? 그분은 이제 배색을 되게 깔끔하게 잘 쓰시는데 그냥 연결해 주세요. 연결해도 돼요. 하고 뭐 회색 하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돼요. 물론 뭐 무채색이 조금 더 넓은 면적으로 가는 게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색에는 워낙 예외성도 많고 그리고 정답 없는, 굉장히 정답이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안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릴 때 요 칸을 넘어가, 이게 어릴 때 그, 그 색칠 공부하던 부작용이에요. 여기는 색칠하고 여기, 여기 색칠하면 여긴 또 다른 색칠하고 여긴 또 다른 색칠하고 여긴 또 다른 색칠하고 그렇게 칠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습관이 많이 배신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고 경계선을 넘어가더라도 그냥 같은 색들 계속 칠해주셔도 괜찮아요. 알았어요. 어, 제 그림 좀 이상했죠? 아무튼 같은 색 칠해주셔도 되는데 자꾸만 선을, 칸을 넘어가면 새로운 색을 또 칠해야 될 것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같은 색 같이 칠해주면 되는데 갑옷도 그리실 때 갑옷이 이렇게 있고 뭐 파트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나눠지고 또 한 번 더 나눠지고 이런 식으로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하고 뭐 이렇게 나와서 손이 나와서 어깨예요. 어깨. 어깨인데 손이 나와서 이렇게 뭐 아래쪽 갑옷도 있고 그런데 손 나오고 그러면은 여기서 뭐 무늬 같은 것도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은 여기 막 빨간색으로 칠했다. 그러면 여긴 또 막 무슨 색으로 칠해야 될지 막 고민하면서 또 다른 거 칠하고 칸 넘어가면 또 다른 거 칠하고 그래요. 그럼 이제 점점 점점 산만해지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에테르님 안녕하세요. 자주 보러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색을 칠할 때 그냥 무방비로 막 칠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어, 메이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계절별 컬러가 있습니다. 계절별 컬러. 자, 내 얼굴에는 쿨 톤이 어울리냐, 뭐 웜 톤이 어울리냐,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다들 많이 해보셨군요. 저도 좋아했거든요. 자, 봄 컬러, 여름 컬러, 가을 컬러, 겨울 컬러. 엘사. 여러분 겨울왕국 보시면은 겨울 컬러가 굉장히 많이 나, 많이 나와요. 그리고 엘사를 보면은 겨울 컬러로 온통 돼 있어요. 안나 같은 경우는 가을 컬러로 돼 있어요. 똑같은 보라색인데도 불구하고 다 배치돼 있죠. 모든 부분에. 톤 차이가 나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모든 색을 다 이걸로 정확하게 구분하지는 못해요. 그건 정말 색감이 좋은 분들 아니면 좀 힘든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어, 제가 어릴 때 좋아했었던 이제 김모 작가님, 유명한 김모 작가님 같은 경우는 가을톤 굉장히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캐주얼 그리시는 분들 중에는 요 여름톤이나 어, 겨울톤을 잘 쓰시는 분들이 꽤 많죠. 물론 여기서도 잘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맞아요. 김혜수님 겨울톤 정말 잘 받아요. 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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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말 차가운 느낌의 그 뭐라 그러죠? 아무튼 굉장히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음, 잡소리 안 할게요. 이제 계속 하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컬러를 일단 파악을 하시고 어떤 느낌인지 보면 대강 감 오시죠? 여기서 봄 컬러 쓰실 때는 봄 컬러들로 묶어주시고 여름 컬러 쓰실 때는 여름 컬러로 묶어주시고 하면은 안정적으로 색이 나온다. 안정적으로 색이 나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빨라요. 정답 아니다. 색은 절대로 절대로 틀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실 때 너무 흔들리고 그러니까 틀은 살짝 잡아드리고자 이걸 준비해드린 것이, 절대로 색 쓰실 때는 정답 두고 하지 마시라는 거. 아까 세 개 이상 쓰지 말라고 했지만 그래도 다섯 개, 여섯 개 색 많이 써도 잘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간단한 거, 한난대비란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한난대비. 보통 이제 밝은 색은 튀어나와 보이고 어두운 색은 들어가 보여요. 그리고 따뜻한 색은 튀어나와 보이고 차가운 색은 들어가 보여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따뜻한 색들로 인물을 칠하고 차가운 색들로 배경을 칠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은 공간감이 더 벌어져 보이니까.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그림을 좀 그려보시기 전에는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리고 어, 쉽게는 붉은 계통, 노란 계통, 뭐 초록색 계통을 어, 따뜻한 색이다. 그리고 파란색이나 보라색 계통을 차가운 색이다 라고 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계절별 컬러 보신 것처럼 세분화돼서 나누면은 어차피 보라색 안에서도 뭐 붉은색 안에서도 다 갈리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 색에 대한 연구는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안 써봤던 색들을 계속 쓰세요. 여러분들 그냥 창작만 할 때는 몰라요. 보시면은, 보면은 비슷한 색 계속 쓰게 돼요, 결국에는. 그러지 말고 자료들, 색감이 잘 나온 작품들을 많이 보시고 거기서 어떤 색을 썼는지 직접 스포이드 같은 거 없이 직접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고 바꿔서 응용도 섞어도 해보, 써보시고, 아니면 내 그림에 이 작품의 색감만 뽑아서 써보시는 연습도 해보시고, 그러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실제로 이 컬러 피커에서 맨날 비슷한 위치만 쓰게 되실 텐데 습관적으로 비슷한 위치를 쓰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 색이 좋기도 하고 썼을 때 잘 나왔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쌓여서 계속 비슷한 위치를 쓰는데, 안 써봤던 위치의 색들을, 안 써봤던 위치의 조합들을 써보시면서 점점점 스펙트럼을 늘려나가셔야 색감이 점점 좋아지게 될 거예요. 어, 자, 여기까지가 삼 강이었고요. 자, 그 다음 사 강 한번 진행을 할게요. 하늘빛 때문에요. 배경이 파래야 이제, 어, 차가운 색이 들어와야 뒤에 빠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일부러 하늘빛을 깐 걸 수도 있어요. 하늘을 그려 넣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거 야외 광이 제일 좋죠. 햇빛을 받았을 때 노란 광이 들어오고 햇빛을 안 받은 곳에 이제 하늘색이나 하늘이 나오면서 이제 푸른색으로 빠져주잖아요. 그래서 야외 광원이 굉장히 좋은 대상이기도 해요, 그림을 그리기에.